제 어린 시절은 넉넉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아주 어릴 때 아버지는 병으로 돌아가셨고 그 이후로 어머니, 형, 그리고 저, 그렇게 셋이 함께 살았습니다. 어머니는 작은 구멍가게를 하셨고 도라지를 까서 팔기도 하셨고 아기 업고 작은 식당도 하시고 파출부 일까지 하시며 정말 손발 닿는 대로 일하시며 저희를 키우셨습니다. 형은 집안 형편상 대학 진학을 스스로 포기했고 이것저것 아르바이트를 하며 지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기계공학과로 대학에 진학할 수 있었고 저도 등록금과 생활비를 벌기 위해 시간 날 때마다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식당, 호프집, 배달, 주유소, 힘들어도 돈이 되는 일이면 열심히 했죠. 그 중에서도 가장 일당이 괜찮았던 건 건설 현장, 일명 노가다였습니다. 그 당시에도 하루 10만 원 정도 받았으니 그 나이에 그만한 수입은 흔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약 6개월 정도 건설 일을 했습니다. 그날도 신축 아파트 공사 현장이었습니다. 제가 맡은 일은 흙이나 자재를 공사장에서 임시 엘리베이터에 실어 위층까지 올리는 반복 작업이었습니다. 공사장에는 매일 새로운 사람들이 오갔습니다. 인력 사무소에서 하루 단위로 모집된 인부들, 이름도 모르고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고 그냥 그렇게 모이고 흩어지는 구조였죠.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도 있고 전날 봤던 얼굴도 있었습니다. 무더운 오후, 엘리베이터에 흙포대를 나르다가 땀이 눈으로 흘러내려서 포대를 실어두고 엘리베이터에서 얼른 나왔습니다. 제가 내리자마자 다른 인부 몇 분이 엘리베이터에 올라탔고 딱 한 걸음, 정말 단 한 걸음 앞으로 걸었을 뿐입니다. 그 순간 엄청난 굉음이 터졌습니다. 엘리베이터는 그대로 아래로 추락해버렸습니다. 그 안에는 불과 몇 초 전까지 함께 일하던 작업자들이 타고 있었고 자재와 함께 그대로 바닥으로 매몰됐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너무 큰 충격에 그날 이후 저는 건설 아르바이트를 그만뒀습니다. 한참 동안 엘리베이터를 타거나 내릴 때나 작은 물건이 떨어져 탁 소리라도 나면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느낌이 들곤 했습니다.
가끔은 그날 문이 닫히기 직전에 모습들이 꿈에 나올 때도 있었습니다. 이름도 모르는 얼굴들, 잘 알지 못했던 분들, 하지만 그날의 그 순간만큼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날 저는 살아남았지만 그 현장을, 그날의 소리를, 그리고 그분들을 아직도 제 맘속에서 완전히 떠나보내지 못했습니다. 그날 문틈 사이로 생과 사의 경계가 지나갔습니다. 우리는 매일 그 경계 위를 걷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 경계가 어디까지인지 몰라도 그래서 하루하루가 더 소중하다는 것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